꽃이 피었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컴컴. 컴컴 움직이는 거 봤어. 나 주님이 다 아시지만 움직이는 거 안 보이면 오란 소리 안 해요.
1차로 죽었어? 1차로 죽었어?
어, 됐습니다. 이리 와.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움직이는 사람 쏜다. 천천히 하면 더 언제 걸려?
그 좋아갖고 언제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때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왜 안 때려?
나는 알았어, 때렸어.
때려.
아니, 여기를 쳐주셔야지, 여기를.
여길 때려야지, 여기, 여기.
여기를 쳐야지.
때려야지 내가 잡지. 나
여기를 이렇게 딱 잘라야지.
여기를
여기를 자르든지.
어지럽단 말이야 지금. 예?
끊어주세요.
아유, 노인네 진짜.
나 오징어 게임 안 봤어.
어르신.
만약에 위험하면은 여기 잘라도 돼요. 그럼 한 사람만 도망가는데.
나도 도망가야 돼? 자르고?
예.
그러면 잡히면 나한테 잡히면 빨리 빨리 들어와.
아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왜 안
아이, 가만. 가만 있어.
무궁화 꽃이
아이, 저쪽 봐, 저쪽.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우와,
그래, 이렇게 와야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때려?
여기까지 안 온 사람 아웃. <laughs> 어, 조심.
계단이 미끄러워, 나오려고.
여기 미끄러, 미끄러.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없을 때는 또 그렇게 해도 되고. 예.
이게 여기 미끄러워요, 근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움직였어, 움직였어, 빨리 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응?
피었습니다만 해, 목 아파.
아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만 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술래, 술래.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미끄럽다.
미끄러 아닌데 아무가 더 미끄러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빨리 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빨리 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만큼 같이 합쳐가지고 떼려고.
제가 보고 있을 때 움직이면 안 돼요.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하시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이면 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손 사모님, 손 잡으세요. 자, 손 잡으세요.
뭘 어떻게 하는 건지 난 룰을 모르겠어.
자, 여기를 끊어주면 들어가시면 돼요. 알겠죠?
아.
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빨리 와서 끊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